자, 1021번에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원 요놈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직선 요놈에 접한다고 해요. 자, 그럼 일단 요놈 원의 중심이 0,0이었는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원의 중심이 A, 0으로 바뀝니다. 이때 반지름 R은요, 1로 변함이 없죠? 맞아요. 그러면 직선 요놈에 접한다는 얘기는 원의 중심으로부터의 거리, 즉 루트 x계수의 제곱, y계수의 제곱의 합 분의 절대값 a, 0 집어넣어서 3a-4, 얘가 반지름 1과 같으면 됩니다. 즉 절대값 3a-4는 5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3a-4가 5일 때 또는 3a-4가 마이너스 5일 때, 그러면 a가 3이 나오고요. 얘는 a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나오죠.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요? 양수 a. 그럼 얘가 답이 되는 겁니다. 답은 3번이네요.